네, 안녕하세요. 서울경제TV 이주현입니다. 자, 제가 지난번에 탄소 관련주들이 한번 급등이 나왔던 시점, 특히 유니드가 이제 뭐 탄소 포집 관련해서 상한가 치고 태경비케이 주유소 포트폴리오에 들어가 있었죠. 급등이 나온 이후에 리뷰를 해드리면서 제가 탄소 관련주들을 유심히 봐야 된다. 특히 뭐 KC코트레일이나 뭐 그린케미칼, 휴켐스, 클라우드에어, 탄소 관련주들 많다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이와 함께 또 탄소 배출권 가진 기업들, 한솔홈데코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성창기업지주도 있습니다. 그리고 조림산업을 하는 기업들 잘 보라고 했죠. SUN&L, 그리고 이건홀딩스, 이건산업, 이렇게 있어요. 자, 지금 뭐 대선주로도 공통적으로 엮여 있는 부분들도 있긴 한데요. 전체적으로 이쪽 관련 테마들 상승 흐름이 굉장히 좋고, 특히나 여러분들 이제 다들 들어보셨겠지만 뭐 제지 관련해서 지금 쇼티지 나오고 있다. 그래서 조림 관련된 부분들, 목재 가격도 굉장히 원자재 가격들 상승하면서 지금 폭등을 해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폭등과 폭락을 원자재 가격은 지금 특히나 목재 관련해서는 그렇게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한솔홈데코 역시 이제 그 탄소 배출권 관련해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그러니까 뭐 배출권 판매를 실질적으로 좀 하고 있는 부분이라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한솔홈데코, 뭐 성창기업지주, SUN&L, 뭐 이건홀딩스 이렇게 해서 요 기업들은 이제 조림산업, 그러니까 나무를 이렇게 이제 키워서 실질적으로 이제 사업에 활용을 하고 뭐 수출도 하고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하기보다는 뉴질랜드, 호주, 인근의 뭐 섬 이런 곳에서 이제 좀 하고 있고요. 이제 사업 내용들 사업 보고서에 보면 좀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대단하게 이제 그렇게 그 매출 비중이 크지는 않아요. 그 중에서 이제 좀 제일 크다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한솔홈데코 탄소 배출권이 좀 판매가 많이 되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좀 포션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 뭐 엄청 큰 매출은 아닌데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오늘 지금 보면 한솔홈데코가 그런 부분에서 좀 대장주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일단 장기적으로 기간 조정을 좀 받다가 움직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흐름은 상당히 괜찮다라고 보여집니다. 거래량도 뭐 나쁘지 않고요. 아마 이 탄소 관련된 부분들, 인류의 생존 위해서는 결국은 이루어져야 된다. 기상이변이 일어나고 하는 부분에 따라서 지금 뭐 작물이 이렇게 이제 뭐 작황이 좀 안 좋아질 수 있죠. 그러면 식량난도 발생할 수 있고, 작년 연말 강연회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올해 봐야 되는 섹터들 대부분 다 지금 굉장히 크게 올랐어요. 컨텐츠, 대한민국의 미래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그리고 지금 기후변화에 따른 관련주들 유심히 지켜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계속 드렸는데, 요 탄소 배출 관련된 부분들이 그동안에 오래된 테마인데요. 지금부터는 굉장히 좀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이제 살아남기 위해서는 탄소를 줄일 수밖에, 탄소 배출을 줄일 수밖에 없어요. 기업들에 나오는 부분들을. 그렇게 되면 탄소 배출권에 대한 가치는 높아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요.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는 당연히 이러한 종목들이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기존에는 조림 산업을 통해서 이런 탄소 배출권을 좀 가지고 있던 기업들, 이런 것들이 있었다고 하면 최근에는 이제 기술 발전으로 인해서 탄소를 포집해서 요거를 또 다른 사업 용도로 활용을 하는 뭐 그런 기술들도 좀 나오고 있는 부분이죠. 그런 국책 과제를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 때문에 뭐 급등을 한 종목, 뭐 태경비케이, 뭐 KC코트렐도 뭐 국책 과정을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이 종목이 뭐 탄소 배출권 관련주로 이제 엮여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관련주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상당히 좋아요. 대부분 뭐 한 차례 크게 오른 부분들도 있지만 그린 뉴딜 뭐 이런 얘기에 포함됐던 종목들도 있어서 하지만 뭐 그렇게 뭐 많이 오르지 못했던 종목들, 준비가 좀 되어 있는 그런 종목들이 좀 상당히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 위주로 좀 한번 보시고요. 대선 테마도 엮여 있고, 탄소 테마도 엮여 있고, 뭐 또 다른 거, 뭐 가독도도 엮여 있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슈가 포함되어 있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좀 공략을 하신다면 괜찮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탄소 테마 뭐 출발을 이제 시작을 했어요. 한 며칠 전부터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너무 급격하게 급등할 때 따라 붙기보다는 눌림이 나와 줄 때마다 여러분들이 매수를 한다는 관점으로 좀 접근을 하신다면 괜찮지 않겠나. 탄소 배출권이 됐던 아니면 뭐 저기 탄소 포집 관련된 기술을 갖고 있던 그렇게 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세가 너무 급격하게 나온 종목들 따라 붙지 말고 조정시 매수 관점으로 한번 접근해 보시면 괜찮은 테마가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테마 하나 소개시켜 드리는 관점에서 이야기를 드려봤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영상 좋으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저께도 매일같이 제가 12시 부터 1시까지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는데, 그때 들어오신 분들 일신석재 저점 구간에서 드렸는데 뭐 급등이 나왔었어요. 어저께. 뭐 이런 부분들 참여하신다면 여러분들 수익에 조금이나 도움이 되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항상 뭐 영상 챙겨 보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 다음 영상에서 그럼 뵙도록 하겠습니다.